한국의 십육 강 진출에 빨간불이 켜졌다. 대한민국이 가나에 이 대 삼으로 패배했습니다. 그동안 십육 강 진출을 고대하던 우리에게는 너무나 아쉬운 소식입니다. 가나와의 경기 전만 해도 우리나라의 승리를 점치는 전문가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태극전사들의 분전에도 이런 아쉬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직 십육 강의 희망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다음 달 삼 일에 있을 포르투갈과의 경기를 이기고 가나와 우루과이의 경기 결과에 따라 상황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우리나라의 십육 강 진출은 확률적으로 매우 희박해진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번 가나와의 경기에서 보여준 우리나라의 경기 내용은 특히 다음 두 선수 덕분에 세계를 놀라게 하기 충분했는데요. 과연 어떤 선수들이었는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나에게 아쉬운 패배를 당한 대한민국. 그러나 경기 내용만 보면 우리나라는 그렇게 나쁜 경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높은 골점 유율을 바탕으로 가나에 비해 세 배가 넘는 슈팅을 시도했고 두 배가 넘는 유효 슈팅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이번에 멀티골을 기록한 조규성 선수의 활약은 괄목할 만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원톱으로 나서며 공격의 핵심을 맡았던 조규성. 그는 피지컬 측면에서 우수한 가나 선수들과의 몸싸움에서 지지 않고 여러 번 슈팅을 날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후반에만 두 개의 헤더골을 작렬시키며 뛰어난 위치 선정 능력과 백팔십구 센티미터라는 자신의 큰 키를 적절하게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조규성은 현재 K리그에서 맹활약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시즌에는 득점왕까지 하면서 나날이 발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는 지난 칠월 손흥민의 토트넘 홋스퍼가 방한했을 때 K리그 올스타로 출전하면서 두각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조규성은 스무 살 때까지만 해도 센터백이 주 포지션이었습니다. 그는 좋은 체력을 무기로 스트라이커로 전향했으며 작년에는 벌크업과 코어 트레이닝으로 힘이 좋아지며 몸싸움에 매우 능한 선수가 되었습니다. 그는 개인적으로 해리 케인 선수가 롤모델이라고 했는데요. 그가 케인 선수처럼 큰 리그에서 활약할 수 있을지 지켜볼 일입니다. 한편 전반전을 두 점이나 밀리며 끝낸 우리나라는 후반전에 키맨을 투입하게 되는데요. 이 선수의 등장으로 경기의 흐름이 완전히 뒤바뀌게 됩니다. 바로 이강인 선수입니다. 이강인은 후반 십이 분경 권창훈과 교체 투입되었습니다. 그리고 삼 분 후 칼같은 어시스트로 조규성의 첫 번째 헤더골을 합작합니다. 그 이후로도 철저하게 계산된 영리한 플레이를 펼친 이강인. 그가 왜 선발로 뛰지 못했나 하는 아쉬움이 들 정도였습니다. 모두를 놀라게 한 장면은 또다시 연출되었습니다. 후반 이십 분경 그는 프리킥 기회를 얻게 되는데요. 왼발로 정확하게 감아찬 이강인의 프리킥은 마법처럼 우측 골대 아래를 향했습니다. 이는 아쉽게도 골키퍼의 신들린 선방에 막히고 말았습니다. 현재 라리가 마요르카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강인은 이제 고작 이십일 세로 마요르카의 주전을 차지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는 특히 올해 시즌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더욱 좋은 팀으로의 이적설까지 나왔었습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대표팀의 벤투 감독의 눈에는 들지 못했던 이강인. 이번에도 후반에 교체 투입되며 큰 아쉬움을 낳았습니다. 이제 포르투갈과의 경기를 반드시 이겨야 하는 우리 태극전사들. 이십 년 전 포르투갈과의 결전의 감동이 다시 재현되기를 기대하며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